이제 음악이 울리고 밤이 지고 나면 눈물겨운 기다림에 끝이 시작되리. 빈손으로 돌아오는 고된 하루의 끝,
하나 둘 하나 둘.
가녀린 그 모든 굶주림을 채워주리. 이제 슬픔이 사라진 낯선 행복에 벅찬 노래를 부르고 삶을 잊은 듯 언제나 꿈꿔왔던 이제 축제의 시작, 끝나지 않을 춤.
네, 반갑습니다. 자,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을 책임질 리스크 관리자 및 포트폴리오 구축자 배프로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상당히 영광이고 반갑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 리딩방 진행을 하면서 이제 저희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저희 리딩뿐만이 아니라 교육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보다 유익하고 보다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고 여러분과 발맞춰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팅방에 박수 한 번씩만 올려주시면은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될지 이번 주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한번 이번 주 이슈 목록 한번 체크를 하면서 방송 시작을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체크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외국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지난주에 중간선거가 있었죠. 중간선거가 있었는데 모두 전부 다 공화당이 성공을 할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공화당이 아닌 민주당이 상당히 선전한 모습을 보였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이 변동성이 많이 생겼었습니다. 이런 부분 어쨌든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외국인 순매수가 9,912억 원이었습니다. 개인이 1조 6,617억 원을 순매도한 것과 다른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된 거에 대해서는 큰 이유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차이나 리스크, 그리고 미국 달러화 약세, 이 부분으로 해서 진행이 된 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이렇게 외국인 매수의 유입이 있을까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자, 이 부분 때문에 계속해서 유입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시진핑 관련 중국 정책 리스크, 말 그대로 차이나 런으로 인해서 계속해가지고 시장이 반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유입세가 계속해서 들어올 거고요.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면은 굳이 다른 부분들이 없겠죠. 계속해서 외국인들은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생각보다 기분이 더욱더 좋게 우리는 한 주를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방송 들어와 주시고요. 한 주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뿐일까요? 이것뿐만 있지는 않습니다. 지난주에도 다른 이슈들이 또 계속 있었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자, 이번 주에 어떤 주간 일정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1월 12일 어제, 이번에 이거 지났으니까 이미 넘어갈게요. 자, 15일 날에 중국 10월 산업생산 소매 판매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 10월 생산자 물가 발표가 있습니다. 또한 16일 날에 미국 10월 산업생산 소매 판매 물가가 또 있고요. 중국과 미국 다 같이 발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7일 날에 유로존 10월 소비자 물가 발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에 한번 겪으셨을 거예요. 미국에서 지수 발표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상당한 급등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상당한 급등을 보였고, 이로 인해서 저희도 낙수 효과를 같이 봤죠. 전체적으로 흐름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를. 이것도 이번 주에 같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누가 한다? 저희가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고 회원님들께 안내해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저희 리딩방 체크해 주시고 저희 방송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놓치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저희 거 다 뽑아 먹으실 수가 있으세요. 아시겠죠? 이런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이제 이길 줄 알았는데 민주당이 선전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조금 예상했던 것과 다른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관련돼 가지고 수혜를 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같은 성장주들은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저희가 계속해서 심도 있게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고 회원님들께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방송들 계속해서 체크를 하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부터 이제 새롭게 새로운 방법으로 새로운 진행으로 그리고 새로운 사람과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다소 어색하신 부분도 있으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 뵙는 사이니까. 그래도 보다 더 친해지고 보다 더 믿고 따라오실 수 있도록 옆에서 페이스메이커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저희 로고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장중 방송부터는 정 선생님도 함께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유익한 방송 진행을 하고 좀 더 많은 컨텐츠들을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표도 한번 저희 만들어서 오늘 중으로 한번 이제 배포해 드릴 테니까 시간표도 보시고 어떤 식으로 저희가 방송과 어떤 식으로 컨텐츠를 진행을 할지 이런 것도 잘 체크하고 다 놓치지 않고 다 하나씩 빼먹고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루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9시가 넘었네요. 이제 장 시작을 했으니까 저희는 장 체크하면서 리딩방에서 계속 카톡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100%고요. 여러분들께 페이스메이커를 진행을 해드릴 사람입니다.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고 많은 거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장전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리딩 방에서 계속 뵙다가 장중 방송 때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